오케이, 차도 좋아. 차도 백기사야. 나쁘지 않아. Not bad. 우리 팀에 좀 세 보이네요. 좀 세 보여. 지금 왼쪽에 있는데. 위기요. 7, 8이에요. 아, 진짜 이제 11점만 올리면 챌린저긴 한데 한번 도전을 해봐야죠. 무난하게 가는데 무난하게 가면 재미없지. 승급전에서는 제가 항상 스피드 개인전만 돌렸었는데 Twitch 채널 포인트 도박 플러스 해가지고 팀전으로, 팀전인데 혼자서 돌리는 팀전, 랜덤 매칭 되는 거. 아, 연카는 오버하고 내가 그 정도까지 실력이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할게. 이렇게. 승급전 랜덤 팀전으로 1코인으로 올라가기. 가능하다. 아니, 불가능하다. 거의 올라간다가 많군요. 역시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이 많네요. 24만 대 7만? 거의 올라가죠 뭐 사실상. 지금 아니 불가능하다. 일단 2.5만을 거신다고요? 2.5만을? 뭐 얼마나 대박 치시려고요? 네? 오케이, 갑니다. 이거 여기 갑니다. 이분을 위해서라도 제가 목숨 걸고 그냥 달릴게요. 랜덤 큐 돌렸죠. 2인큐, 우리 팀 2명 2인큐예요. 오케이, 차도 좋아. 차도 백기사야. 나쁘지 않아. Not bad. 차도 백기사야. 우선 팀 매칭이 확실히 좀 차가 좋네요. 근데 솔로 타고 있네요. 누구죠? 상대인가요? 야, 잠깐, 우리 지금 커플 지금 7, 8이에요. 7, 8? 야, 지금 첫 판부터 위기? 우리 팀 커플 라이더 7, 8. 아, 1등 존나 막네, 진짜. 주행 좀 합시다. 어허, 이거 우리 팀 7, 8인데? 설마 역배 가나? 어허, 설마 역배인가요? 자, 7, 8, 사실상 7, 8 거의 고정 같은데, 이거? 이거 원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올라왔어요. 그래도 2, 3, 5, 7 그래도 져요. 이손이 그래도 져요. 그래서 한번 작업? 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탑. 그래! 그래! 씨발! 아! 아, 여러분, 진짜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진짜로. 첫 판에 져버렸네. 아, 우리, 아, 지금, 씨발, 내 오른쪽에 AI 아니야, 이거, 우리 팀? 아, 씨. 아, 망했다, 이거. 전 근데 1등은 할게, 이거. 그냥 1등 해야지, 뒷말이 안 나와. 어? 1등은 할게요, 그러면.
야야야, 뭐해. 드랩 좀 받자. 어우, 또 겁나 많네, 이거. 야, 또 78. 레전드. 팀은 레전드. 역배 가나요? 1등이야. 아, 제발 7, 8만. 아, 위기요. 7, 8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한 판이라도 지면 그냥 승급전 떨어져요. 여러분들 믿으시죠, 저? 저 믿으시죠? 여러분, 우리 팀 두 명 커플인데 좀 세 보이네요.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우리 팀에 좀 세 보이네요.
친구 추가 부탁해요.
좀 세 보여. 지금 왼쪽에 있는 애. 내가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이제? 뭐해? 아, 뭐하냐? 야, 잠깐만. 씨발, 또 원투인데, 이거는? 아, 이건 또 원투, 야, 원투만 깨봐. 어떻게 좀. 야, 내가 할게. 나 건들지 마봐. 진짜로. 나 건들지 마봐. 잡아볼게. 1등이냐? 야! 해냈다! 와. 아, 이걸 해냈다. 이걸 깼다. 아, 이거 상대가 더 세 보이는데, 상대. 약간 닉네임으로는? 상대 봇 하나 있다. 마라톤. 상대는 우선 봇 하나 있네. 여기 마라톤. 내가 실수 안 하고 가면은 상대 실수 한 번만 하면 이거 될것 같은데. 팀부 좀! 팀부! 팀부! 오케이. 브리핑 좋아.
오, 나이스 타이밍. 상대 강종했죠? 7, 8 고정이죠, 상대. 상대 7등 AI이기 때문에 고정이에요, 지금. 이거 올리타 같은데요? 거리차. 나 이거 해서 올리타였다. 아, 이것 때문에 올리타 안되겠다. 오케이, 깔끔합니다. 56초 9로. 아, 못 돌아왔다. 올리타로. 지금 패패승승이에요. 과연 정배일지 아니면 역배로 패패승승패가 될지. 오케이, 좋아요. 상대 솔라 있고 우리 팀 카오스 한 대 있고. 제발 그 현질이 그냥 지갑전사가 아니게. 제발 그냥 현질만 한 사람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카러플 열심히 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네요. 저희 팀. 우선 초반순위 1, 2, 3, 4 아주 달아. 아주 달아. 초반순위 너무 좋아요. 아, 우리 팀 2등 지갑전사 아니었네요. 아, 잘하는 사람이 오해해서 미안해. 오해해서 미안해. 지갑전사 아니었네 이분. 아, 너무 멋있어. 이제 장난치면 안 되겠네요.
끝까지 해.
끝까지! 알았어, 미안해. 끝까지. 미안해. 아, 오케이. 이거마저도 캐리해버렸다. 페페! 승승승. 챌린저! 결과 선택을 해야죠. 성공했죠. 가능하다. 이 영광을 여러분들께 109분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